코로나십구 사태가 길어지면서 경제적 어려움 등에 따른 우울감이 커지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례가 늘어날 가능성을 경고하는 목소리가 적지 않은데요. 자살 위기를 막기 위해 삶에 대한 희망을 불어넣는 종교계의 역할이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마음의 고통을 덜어주는 불교의 명상 수행이 해법으로 떠올랐습니다. 국회에서 열린 관련 세미나 현장에 김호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일 년 전 칠 대 종단 종교인들은 우리나라 자살률이 십삼 년째 오이시디 일 위에 올라있는 현실을 반성했습니다. 아이엠에프나 금융위기가 있었던 시기에 자살률이 요동친 만큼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급속한 경제 침체가 자살의 증가를 불러올 수 있다는 지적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자살 위기를 막기 위한 종교계의 역할을 모색하는 자리가 국회에 마련됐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에서 비롯된 극단적인 선택은 정부나 지자체의 대책으로 어느 정도 억제할 수 있지만
그 지난번에 이제 그 긴급 재난지원금 뭐 이런 거라든가 또는 최근에 와갖고 어 정치권에서 얘기가 되고 있는 뭐 기본소득에 대한 문제라든가 이, 그, 그런 것이 삼, 사월 달에 자살이 좀 이렇게 줄어든 어, 그런 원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삶의 방향과 의미를 찾아주는 건 종교계의 몫이라는 의견이 적지 않습니다.
이 자살 문제는 이제는 뭐 부정적인 걸 없앤다가 아니라 긍정적인 걸 높여준다. 즉 긍정 심리적인 측면에서 어, 행복 또는 감사 또는 사랑, 어, 이런 화두로 우리가 이제 접근을 해 나갈 때가 되지 않았는가.
불교계는 지난해 시작한 네 가지 자살 예방용 명상 프로그램의 효과를 소개했습니다.
저희 자비라는 게 자비희사라고 하는 네 가지 긍정적인 마음의 요소예요. 이런 보호요인들을 증가시키는 쪽으로 포커스를 지금 맞춰가고 있습니다.
정부도 정책적 한계를 인정하고 종교인의 역할에 무게를 실었습니다.
그 아, 생명지킴이를 양성한다든가 아니면 생명존중 문화를 확산하기 위한 홍보 활동을 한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정부가 이 일일이 그 인력으로서 뭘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극단적 선택은 정신건강만의 문제로 볼 게 아니라 사회 공동체가 책임져야 할 문제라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한번 만나서 한마디 했는데 자살하려고 하던 사람이 마음을 거기서 바로 멈추고 그친다면 그 종교가 이 시대에도 필요한지에 대한 아주 간명한 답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BBS 뉴스 김호준입니다.